나무, 나무 있고 당연하겠지만
나무.
여기 있어. 왜 있는 건데?
마크도 좀 일정했으면 좋겠.
어? 야, 여기, 어?
왜, 왜?
꼬리가 없는 원숭이인가, 얘? 어, 맞네.
어?
꼬리가 없는 원숭이.
맞네. 꼬리가 없는 원숭이.
그쯤에 여기 그 개미집 있는데?
어딨어? 개미지 있다고? 오, 이거 캐면은 그 여왕개미가 나오나?
어. 거기 위에 올라가면 나와. 거기 점프하면.
개미요. 왜 안 나오냐? 번데기.
와, 오, 번데기 얻었구나. 잠깐만, 나 이메일이
야, 이거 캐야겠다. 돌고래 있고.
구더기를 먹으면 뭐야, 건강하네?
어, 날치다!
돌고래밖에 없네. 날씨 있어?
어.
아, 택시!
<laughs> 어, 야, 이거 되네?
미친, 미친, 미친 새끼.
어, 야, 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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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치 봐.
가자.
날씨 있어?
어, 날치 잡아야 돼.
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날치 하나 얻었고.
어디? 날씨 어디 있어?
이거.
이거 뭔데?
평유고래.
그거 내고도 다냐 그거?
<laughs> 아니?
이거 평유고래 있음.
야, 이거 내구도 안 달아!
아니 그래?
응, 맞아. 낙타 사막마을에서밖에 안 나와, 그거.
씨, 갑자기 뭔 소린가 했는데, 순간.
아, 근데 사막마을은 뭐 있는 게
낙타역은 없어.
뱀소리 개 시끄럽네. <laughs>
악어요. 악어 있어요 이거.
어, 그렇네.
어, 나도 볼래.
살려줘.
악어 잡아볼래?
우와, 악어 왜 이렇게 크냐, 이거?
어, 야!
그러나 내 왜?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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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악어 날라왔다!
와, 이거 데스, 데스롤린.
어, 야, 악어 날라왔어.
맞다고.
아, 그, 맞는다고 내구도가 달진 않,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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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얘 독 걸렸어. 새약의 독침. 이거, 은근 아픈데?
내 패심.
어! 어, 야, 스케일그 뭐야, 이거, 야, 미역 달고 있어.
됐나?
어, 님들아.
우와.
어?
야, 스케일그도 디자인 차이가 있구나.
그, 뭐지? 예, 그, 그, 살, 살려주세요.
어.
아니, 씨, 시체 모드, 아, 가라고, 가라고.
와.
너 가라고, 가.
어.
응? 루인드 포탈이다.
어, 여기 있다. 이거 가져가야 되거든. 야, 이러다가 일 퍼센트 그거 먼저 뜨는 거 아니겠지? 다행히도 안 떴고요.
아, 만들기 귀찮아.
아, 좀비 꺼져.
오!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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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 오!
어? 왜?
왜, 왜, 왜?
야, 이게 뜬다고?
왜?
일 퍼센트 떴나 보네.
못 떴는데.
와!
와.
저게 뭔데?
아, 진짜 떴는데? 잠깐만, 와!
어, 저게 뭐지?
이게 꽂혀있냐? 와, 하나 빼고 다, 다 안 부셔졌네.
이런?
어, 야!
그런 거 아니야?
응?
아.
왜?
아. 음. 오케이. 자, 그래서 이 포탈 요쪽이거든? 호비야? 여기, 여기. 여기가 포탈이야.
나 나오나. 무슨 뭐, 벌레 소리가 있냐?
근데 여기 원래 이렇게 어둡냐? 아, 용암이 꺼졌구나.
Let's go!
어,
나 봐, 어, 너 어딨음? 그래, 좀.
혼내고 있어. 여기 껐, 깼나? 어, 깨. 올라와, 올라와. 아, 오케이. 네.
두 대. 세 대.
아, 나 준비한 게 없구나. 나 활도 안 들고 왔네.
<laughs>
한번 뜰 것 같은데?
으앙,
아, 이거, 어?
저런. 어.
뭐야, 낙, 낙사의 그런 거리였나? 야, 이거 부수지 마.
<laughs>
야호, 레벨이다. 너는 아닌데? 있는데?
이거?
저게?
떴어?
여기 뭐 있는데, 여기? 뭐야, 이거?
저거 한번 보여줘봐.
우주대, 우주대구?
어, 대구다!
야, 날아다닌다.
떴어, 떴어.
야, 대구가 날아다닌다.
아, 엔더드래곤 잡아 뜨나 보네.
그러니까 애들이 이제 평화로워지니까, 야, 이거 봐봐. 날아다닌다, 이 새끼. 힘들다고 했어? 어?
오케이.
삼천삼백삼십육,
다 털어.
아니야.
삼천삼백오십오, 삼백삼십육 번째.
와, 야, 이거 야, 거의 종결인데?
너 안에 왔으면은 보내지 마로.
야, 내구성 쓰리, 수선, 호흡 쓰리.
네. 오.
야. 야, 왜, 왜, 왜 두 마리인데? 왜 두 마리야? 왜 두 마리야? 와, 야. 와, 야. 어, 미치겠네, 이거?
뭐 이상한.
잠깐만.
야, 이거, 얘네 엄청 빠르네.
야, 잠깐만, 얘네 무한 스폰이잖아, 생각해보니까.
잡았다. mimicking 왔.
우리 여기 빨리 털고 가자, 여기.
어, 어? 미친.
난 털거 다 턴 거 같은데, 털거? 타오는 미친, 아, 보트, 그래. 저 새끼도 보트 타겠지. 바꾼다.
야, 그냥 방패 빼고 싸우자, 이거. 얘네 방패 복제는 못한다, 빼면. 아.
야, 방패, 방패, 방패.
와. 와, 야, 철검이야, 진짜 아프다, 얘네. 오, 미미, 칼 깨졌어.
이미크. 오케이, 털거 많이 죽였다.
오케이, 야, 날카로운, 오케이, 수선. 짐 챙기자, 얘들아.
아, 존나 귀찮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야, 대가라, 너가 있어봐.
뭐,
지나쇼.
이거,
뭐야,
이거 엔드 가서 던져야 된다고 하지 않았냐?
어, 나중에. 오케이, 변했다.
뭐, 이걸 이제, 뭐야, 씨. 우리 애야?
얘 이제, 얘가 이제 엔더 그, 공어로 던지면 보스가 돼.
우리 애는 씨 무슨 이구나.
아, 근데 우리 모루도 없네?
아, 아니다. 야, 내가 뭐,
나 삼성 곡괭이 만들었다, 야. 효율 파이브.
와.
다이아몬드
아, 아, 잠깐만, 뇌정지.
됐다.
여기 한 칸이.
오케이. 이게 낫다. 오케이, 일단 검도 나중에 어차피 하나 더 만들 거니까 일단 미리 만들어 놓을까?